양사냥 왜 뭔가 익숙한 이 광경에서 뭔가 고급 느낌이 느껴지지 않아요?
바람돌격 어디까지 날아가면 집중을
자,
아, 그러면은
제가 이거 웬만하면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안녕마크 형님 구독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안녕마크님은 5학년이고 전 3학년입니다. 제 사촌형은 6학년입니다. 네, 곧 있으면 중학교. 일단 자, 이 익숙한 이 광경 뭔가 좀 다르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걸 보고도 못 믿으시겠습니까? 다른 게 느껴지죠? 빨리 느껴진다고 했!
자, 님. 이제 난 다른 게임을 해야겠어.
일단 마크가 15주년이 된 거든요.
자, 한번.
그래서 오늘은 잠깐만 여기 가운데.
아우, 진짜. 이 누가나 말로 잔인한 게임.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새로운 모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권투.
모드 리뷰는 아니고,
아니, 권투.
자, 게임 리뷰입니다.
네, 마크는 잠깐 했다가 만 거고.
자, 오늘은 새로운
오늘은 여러분들 많이 추천은 안 드렸겠지만 그래도 추천드린 게임.
추천을 드린 적이 없어요. 자,
그냥 여러분의
제가 취미생활로 하는 게임 해보겠습니다.
네, 저도 이 게임 있거든요. 진짜 좋아합니다.
자, 지금 이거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대충 이 자동차는 이제 상으로 들어갑니다.
좀 사고도 한번 사볼까? 뭐.
야, 자동차가 진짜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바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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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왜 머리통 떼냐고. 친구야, 저게 바로 블랙홀이래. 야, 너 어디 빨려 들어가는 것 같지 않냐?
와, 아니 왜 머리만 떼지?
빨리 가는 거! 으아, 빨려 들어가는 게 많았어.
님이 이 게임이 너무 잔인하다고 느껴지시는 분은 무조건
빙글빙글 돌아가는, 아, 왜 떨어지요? 왜, 왜, 왜?
1라운드만 보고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면은 너무 이게 잔인한 게임이라가지고 보기만
광고야. 광고야! 지금 유튜브각 안 나온다고. 일단 이것도 재밌어요.
진짜
허기워기다. 광고 아니에요.
빵.
깔아.
우와, 재밌는, 날아가는, 재밌게 날아가는 고층 빌딩 수락사고. 이제 이거 끊어주세요. 끊어주라고. 이게 바로 우주의 중력지고.
이제 이제 삭제할 때도 됐다.
야, 이게 바로 우주의 중력이래.
삭제할 때 됐다. 난 이게 삭제됐고요.
뭐가?
이것도 이제 삭제할 때 됐네.
뭐가?
그리고 또 나와요.
일단 이 인공위성에, 내가 인공위성이 궁금하거든.
할게요. 내일 아빠 할 건데.
광고야!
온도는
일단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바로 꺼냅니다.
좀 손에 일단 꼭 이거, 아유, 따뜻하네. 그런데 이거 가스통 뭔지 넘어질 것 같으니까 가스통 뭔,
와. 아, 클리어.
야, 이게 바로 요즘 유행하는 스톤 챌린지인가 뭔가 하는 건가? 일단 잠깐, 잠깐, 균형감각, 균형감각, 균형감각. 또.
바이.
야, 내 핸드폰 설정이 이상하거든. 내가 설정이 좀 재워봐야겠어.
와.
내 핸드폰 설정이
자고. 이렇게 얼굴 딱 꿀꿀하게 깨주시면 후후 돈.
지금 좀 이상해졌거든? 일단 내가 설정
이게
똥! 더러워. 여러분 이거 보세요.
뭘까요?
더러워.
와.
이 못 뭐야?
한 번 더.
우와, 이게 바로 볼링이라는 거구나. 볼링이 아니잖아, 이거 컨닝이잖아. 누구한테 갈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이 친구! 는 무슨 페이크였다, 이 친구. 누구한테 갈까요? 시청한테 갈까요? 그래, 시청한테 가라. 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 얼마 줄 거냐고. 이게 바로 칼. 칼, 칼. 난 이 칼 꼭 탈 거야.
모르셨다, 모르셨다.
칼. 어. 광고! 여러분, 계단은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저처럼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는, 아, 그냥 걸어가면, 누가 여기 함정 받았냐? 1000km짜리 하려 들어보겠. 예, 요즘 유행하는 이제 스톤 유행 지났지? 어, 지났을 거야. 이제 칼 유행이거든. 친구야, 일로 와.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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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날 깔아당기지 말고. 야, 야, 친구야, 친구야. 막상막한데.
알았다.
친구야, 친구야, 뚜아, 뚜.
뚝배기 깨주고.
친구야, 일로 와.
와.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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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와. 아.
응? 잠깐만. 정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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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했나? 이거 재밌겠다. 깔아야겠다. 감전될 거 몰랐는데. 야, 머니 줘. 알았어, 머니로 맞자, 너. 아, 머니로 맞기 싫다고! 사단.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착한 어린이를 따라하지 말아주시고요.
은행 강도.
빙빙 돌아가는 회전.
은행 털자.
잠깐만.
자.
야, 이게 요즘 유행하는 그 블록백인가 뭔가 그래. 야, 이거 위험한 거 아니냐? 아니야. 하나도 안 위험해. 이게 위험하지. 잠깐, 뭔가 태풍이 생겨난 것 같은데. 친구야, 친구야. 태풍, 태풍, 태풍. 태풍에서 벗어날래. 태풍에서 벗어날래. 태풍에서 안 벗어나도 어차피 죽었어. 요즘에 카트 타기 시뮬레이터 2.
배드가이즈. 개소리하지.
자, 됐고 다음 게임은 이거입니다. 자, 이것도 똑같은 회사에서 만든 거고요. 자, 이거는 거시기를 정조준을 해서 쏘는 게임이에요. 이럴 때 살짝 옆쪽을 가가지고 여기를 정조준 해가지고 움직이지 마. 이럴 땐 여기를 정조준하는 거예요. 앞에서 부담스럽게 하면은 저기를 정조준하는 거고, 앞에서 또 부담스럽게 하면은 여기를 정조준해서 날려버린. 광고!
Good job.
으아!
응? 또 그림 바로 날려버리고요. 스커트.
아, 있는 거지.
왠지 이쪽을 날려버려. 또 달리고 있구나. 그럼 이쪽을 날려버려가지고 바로 죽이는 거야. 공격하려고 공 날려버릴 거야. 막 치네. 점! 점! 너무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우니까 이 눈태기를 아주 그냥 이거를 끄시기를 아주 그냥 이번에 유리 깨고 그 시기를 아주 그냥. 안녕. 야, 내 먹잇감이야. 너무했는데? 마지막에 머리까지 떼주면서 이거 이렇게 하고 박치기 해준 다음 거기를 이렇게 때려 죽여주고 박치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광고였습니다. 친구야, 게임하구나. 친구 거시기부터 날리고. 친구야, 이제 그 게임기 언제까지 할 거지? 엉덩이 내려버릴까? 넌 뭐냐? 좀비야? 궁둥이 팡팡. 안녕. 여기 거시기 막고 있구나. 그래도 거시기 찾아.
안녕? 뚝배기? 14초 후에 만나요? 이거 해치워버리고. 잘했다. 해치워버리고. 응? 졸고 있어? 니 신발로 여기로 와봐. 감히 어딜 덤빌라고? 아, 어? 내가 안 했는데.
됐다.
젖히고. 응?
이게 몇 칸이야. 폭심으로 있다. 재밌나 한 번만 깔아볼게요. 뭐 니들게요. 찾아줘. 광고. 언제 맞춰?
붙여주고. 쓰레기통 속에 숨어있으면 여기를 공격할 거예요.
플레이. 플레이 한번 해주세요. 백팩.
킹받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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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도 여자다. 해. 누나. 누나. 잡히면 어떻게 됐지? 뭐하냐? 뭐하냐?
얼마 가지 못하. 설마 클리어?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천사의 천사구나. 에휴, 야, 지하철 출발하겠어. 아유, 야, 궁둥이 팡팡. <laughs> 야, 고추 팡팡. 볼리곡 힘들어요. 내가 밀어줄게요. 너 아니었어? 뭐해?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너 머리야, 궁둥이 팡팡. 어, 콧물 나? 그럼 오줌도 나오게 해줄게. 뚜뚜뚜뚜뚜뚜. 뭐하냐? 뭐해? 아야, 니 스핑크스인 척 해줘? 얼굴 돌리기. 어, 뭐야, 분수대 오줌. 나무 타서 뭐하게? 빨리 여자부터 날려. 자, 니 거시기에 붙었다 이거지? 좋겠네, 거시기 방어돼가지고. 어, 꼬맹아, 잼민아가 여기 있으면 다친다.
이거 진짜 크다는 거야.
여기에서 회전목마 타지 말라고 했지? 야, 너 위험하고 들어가지 말라고 했지? 아우. 야, 너 부담스럽게 하지 말랬지? 눈에 방. 야, 너 롤러코스터 타지 말랬지? 야, 너 잔치국수 되지 말랬지? 야, 니 친구들이랑 댄스클럽 가지 말랬지? 야, 니 춤추지 말랬지? 야, 니 거미줄 타지 말랬지? 이거 광고 나오지 말. 댄스 타임! 댄스 타임! 댄스 타임!
우유 먹게? 그러면 일단 이 소부터 때려주고 그 시기부터 때려.
겨울
뭐하냐? 아, 오줌 싸고 있구나. 방해해줄게. 오줌 싸고. 거시기 가리게? 야, 나 같으면 기분 안 좋은 그거기 봤을 듯.
응.
어? 일단 강아지부터 날려주고 개집 지붕부터 처리해주면. 친구야, 니 몽둥이 들지 말랬지.
네.
레벨 샤워. 자, 축구공 차게? 알았어. 어, 미안. 댄스 타임! 댄스 타임! 그 다음, 궁디팡팡.
네.
제로토 치지 마라. 나라라! <clears throat> 피카 뭐야?
피카츄. 에, 엘루비. 과자. 피카. 전진.
그래, 맞았어. 기린아. 야, 너 기린한테 덤비지 말랬지. 야, 너 돈 어디에 낭비하고 있어?
피카츄.
농구하지 말랬지. 어이, 노인 아주머니! 거시기 맞을 시간입니다. 네, 거시기 강타 들어갑니다. 꼬마야!
뽀리.
아빠부터 처리할게.
자이언트 신바이. 바로 채집해주시면.
친구야, 어딜 봐. 열심히 산. <laughs> 진짜. 뭐하냐? 뭐하냐고. 그래, 잘 잡고 있어라.
맞아.
어우, 가스통 터졌어요.
응. 아니.
잡히면 어떻게 되냐?
빠잉.
따, 이게 제일 세네. 야, 이거 자이언트가 제일 세네. <clears throat> 타임. 보자.
이번 영상 좀 길어요.
아, 자.
뒤에 있는 것 좀 날리고. 여기겠지, 거시기가?
저기다.
뭐 하고 있냐? 어, 너 살았구나. 저기요. 슬픔의 애정을 갖게 해줄까요? 날라가세요. 날라가세요.
아니, 진짜 이 녀석이 까불지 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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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줄래, 왜 이러냐? 석양, 미션 성공!
공중에서 쳐봤다.
야, 미션 성공했다, 이제. 다음. 시작!
뭐하냐? 그래, 안 공격할게. 는 페이크야.
이 경기장 한 바퀴 돌아가지고.
안 탔네? 그럼 정류장까지? 아빠, 저 사람 이상. 야, 너 가스통에 앉았구나. 뭐하냐? 흐차, 흐차! 군용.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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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이거 안 해. 그냥 광고니까. 한 푼만 주세요. 이제 돈까지 날릴까요? 이제 사라졌잖아.
오케이, 한 명 캐!
내가 뭐하냐? 으차! 까꿍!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님 가스통. 지금 꺼시기. 오, 야, 잘했어. 너만 안 공격할게. 넌 fake야. 너도 fake야. 전, 구, 중에서 일단 자동, 저기요, 비키세요. 네, 비킬게요. 비키세요. 차 뺍니다. 차 빼요, 차 빼요. 야, 네가 사람을 친 거야. 저 달가 나 지하철에 누워있는 거 아니야.
죽을 것 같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bye.